어땠어, 코?
울었는데 아팠어.
아팠어? 이거 손은? 수액 맞을 때는?
안 울었는데 짜증만 냈다?
짜증냈어?
응.
에이, 싫어! 이렇게?
눈이 시, 시야, 시야, 이렇게.
<laughs> 아유, 고생했네, 우리 요즘. 맛있어, 요즘?
응.
<laughs> 먹고 우리 얼른 이겨내자.
응.
평택 확진자 삼백십육 명 중에 한 명이 효주래. <laughs> 어때?
엄마도 찌르고 올게. 화이팅! 화이팅 해줘! <laughs> 화이팅 해주세요.
어려워.
화이팅 해주세요. 알았어. 갔다 올게.
엄마 사랑해.
<laughs>
영수진 님도 같은 날 코로나 확진되신 거죠?
네, 맞아요.
아, 네. 많이 나거나 몸이 많이 아픈 건 아니시고요.
네, 근데 첫날이라서 이럴 수 있나요? 아니면 좀 지나면?
아, 네네. 보통은 일반적인 오미크론 같은 경우에는 처음보다 한 이, 삼 일 후에 점점 증상이 나빠지시거든요.
아,
넘어갈 때 가능성이 높습니다.
네, 아,
그, 그리고 증상 바뀌시면 언제든 회로 접수해 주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저도 딱 이런 반응이고, 어? 이게 뭔 소리지? 라고 이제.
음. 아, 가방. 아, 뭐야, 벌써. 아, 그래, 보인다. 아빠 보인다. 어, 나는 저 아빠 보여. 어.
아, 추하다.
아니, 아니, 내 무릎이고. 아빠 뭐하라. 왜?
음.
잘 뻔했어. 뭐 만드는 거야?
레몬 청하고.
쉬운 거?
어때?
아빠 들려줬던 얘기. 엄청 날갱이.
그래서 콧구멍에 당기지 마.
주한테 전화할래. 빨리 뭐.
어, 많이 먹으면 덜해. 쭉 들이켜.
근데 이거 먹을래. 당신 이거 먹어.
먹어도 먹어도 우울한 기분은 그치지 않고.
진짜?
아, 좋은 시간 다 같이.
이게?
우와. 오늘 아주 아주 특별한 날이야.
오늘 아주 아주 특별한 날이야? 자,
재밌게.
효주도 만들어봐.
안녕하세요. 어, 나 뭐 먹었어? 나 아직 뭐 먹었어. 아직도 뭐 먹었다.
이거 봐봐. 클레이로 만들었어, 엄마 하트.
손봐.
어.
엄마도 더 만들어.
다른, 다른 색깔로 또 해도 돼. 효주 근데 이거 유튜브에 효주 이렇게 씻는 거 나와도 돼?
아.
아, 진짜?
음. 장갑이다. 장갑이다. 빡빡빡빡빡빡.
이제 이거 이렇게 놓고 보관하자. 다음에 하자.
잠깐만.
우리 내일 드디어 주아 만난다?
나도 다 알고 있다.
주아 만나서 어때?
좋아.
야!
못 알아보는 거 아니야?
설마 무슨 아니 어? 주아야! 엄마 엄마 어떡해! 주아야! 주아야! 나는 누구야? 멍멍?
까먹었어 우리가 누군지?
엄마.
아빠.
으아! 아!